자, 안녕하십니까. 예전에는 홈카페라고 하면 핸드드립, 그러니까 브루잉 커피를 좀 많이 즐겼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저렴한 에스프레소 머신도 많이 나오고 저렴한 에스프레소용 그라인더들도 많이 나오다 보니까 집에서도 에스프레소 머신을 사놓고 추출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 에스프레소 쪽은 액세서리가 굉장히 많습니다. 물론 그냥 머신과 그라인더만 가지고 추출을 하셔도 되지만 이 액세서리들이 있음으로 해서 훨씬 더 편하고 안정적으로 추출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 액세서리들 너무 많기 때문에 뭘 사야 될지 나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래갖고 지금까지 제가 모아놓은 거 이 에스프레소 액세서리들 하나하나 보여드리면서 정보를 좀 드려볼까 해요. 바로 시작해보죠. 자, 우선 머신하고 그라인더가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여기에다가 저는 1번으로 까는 게 뭐냐면 요거 이 타올을 깔아요. 이런 식으로 깝니다. 이게 움직이는 게 싫으면 머신 밑에다가 이렇게 끼우기도 해요. 예전에는 제가 송월 타올에 린넨을 자주 썼거든요. 근데 지금 쓰는 거는 요거 라이노 행주라고 검색하면 아마 나올 거거든요. 송월 타올 린넨도 쓸만해요. 저는 굉장히 잘 썼거든요. 근데 이 라이노 같은 경우에는 극세사 재질이더라고요. 뭐 마음에 들어가지고 지금 1년 넘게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마른 타올을 여기다 깔아 놓는 이유는 portafilter 우리가 이렇게 딱 빼죠. 그러면 이 안에 물기가 있습니다. 요거를 닦아야 돼요. 바로 저는 이렇게 닦아 봅니다. 그래서 바로 사용하거든요. 그리고 이런 행주들도 색깔이 여러 개거든요. 뭐 검은색도 있을 거고 흰색도 있을 거고, 저는 이것저것 다 써봤는데 커피색이 제일 좋았습니다. 이 자리면 이 앞에 커피가루 막 떨어지고 하거든요. 커피 물이 무조건 듭니다. 이 커피색은 표가 안 나요. 저 같은 경우는 여기서 좀 재밌는 거는 tamping station이라고 하죠. tamper나 뭐나 뭐나 막 놔두는 그런 이런 게 있거든요. 그런 걸 저는 잘 안 씁니다. 여기다 바로 올리봅니다. 뭐 이렇게 tamper 올리고 dosing ring 같은 거 내가 쓸 거 이렇게 올리고 distributor 뭐 이런 식으로 올리고 요렇게 씁니다 그냥. 자, 이제부터는 에스프레소 추출 순서에 따라서 필요한 액세서리들에 대해 가지고 한번 설명을 드려 볼게요. 제일 먼저 필요한 거 dosing cup입니다. Dosing cup. 제가 갖고 있는 dosing cup들 뭐 요런 것들 막 있거든요. 자, 이 dosing cup의 용도에 대해서 일단 설명을 좀 드려보자면, 우리가 그라인더에서 커피를 받아 가지고 portafilter에 넣든 브루잉을 할 때 dripper에 넣든 뭔가 옮길 도구가 필요합니다. 그때 이 dosing cup을 사용하는 거거든요. 누군가는 dripper나 이 portafilter를 여기다 바로 받으면 안 되냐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커피가 분쇄되면서 나오면 굉장히 막 흩날려요. 그리고 막 제대로 쌓이지도 않습니다. 커피 가루가 흩날리고 엉망진창이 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는 이 dosing cup을 쓰시는 게 좋아요. 자, 제가 갖고 있는 dosing cup들 두 종류로 나뉘거든요. 이쪽 애들 그리고 이쪽 애들. 자, 이 두 종류가 뭔 차이냐면 이쪽에 있는 얘들은 이렇게 다 끝에 턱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에스프레소용 dosing cup입니다. 이렇게 portafilter에 딱 넣었을 때 걸립니다. 그렇게 해서 원두를 바로 넣을 수 있게끔 만들어진 거거든요. 얘들은 보시면 따로 턱이 없죠. 그냥 뭐 아무 때나 써도 상관없는 그런 dosing컵이에요. 다만 에스프레소용으로 썼을 때는 이렇게 바스켓에 들어가 버리죠. 그렇기 때문에 에스프레소용 dosing컵으로는 쓰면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잘 쓰진 않습니다. 자, 요 중에서도 좀 눈에 띄는 거는 이 굉장히 큰 음료 마시는 컵 같이 생긴 이런 큰 거는 왜 있는지 제가 좀 이따 설명드려 볼게요. 요거 일단 빼놓고, 얘 같은 경우는 뒤에 있는 바리아 그라인더의 순정 dosing컵입니다. 뭐 이렇게 돼 있는 거죠. 얘 같은 경우가 좀 특이한 dosing컵인데 Beans Up, 얘는 위에 뚜껑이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안에 뭔가 한 개 더 있어요. 이게 뭐냐면 이런 망이 있습니다. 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요 체를 넣어서 커피를 왁 받아 가지고 뚜껑 닫아서 막 흔들면 체보다 더 작은 미분들은 밑에 깔아앉는 거죠. 그렇게 해서 요 체에 있는 거를 빼가지고 쓰는 겁니다. 제가 테스트 해봤을 때 훨씬 더 깔끔한 커피를 즐길 수 있다 라는 장점이 있긴 하지만 좀 귀찮습니다. 그래서 저는 몇 번 계속 써보다가 어느 순간부터는 요걸 그냥 빼놓고 얘만 dosing컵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얘들 에스프레소용 dosing컵인데 58mm 짜리가 있고 54mm 짜리가 있습니다. 자, 이 바스켓은 58mm예요. 요 놈도 58mm입니다. 넣으면 거의 딱 맞아요. 약간의 유격은 있지만 거의 딱 맞는다. 얘는 54mm입니다. 얘 같은 경우 넣으면 유격이 많죠. 다만 사용하는데 큰 문제는 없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오히려 54mm dosing컵을 58mm 바스켓에 자주 사용하기도 했거든요. 왜냐하면 이 dosing컵 안에 커피 가루들이 남아가 들러붙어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때 털어내기 위해서 넣고 마지막에 이렇게 한번 해주면 좀 잘 떨어지더라고요. 58mm 짜리 쓰면 마지막에 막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 들러붙어 있어요, 안에. 자, 그리고 제가 요 근래 제일 많이 쓰고 있는 dosing컵은 이 페사도 dosing컵이거든요. 얘 같은 경우 안쪽을 이래 보시면 둥그스름하게 파져 있거든요. 옆면을 봐도 약간 곡선을 이렇게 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커피 가루가 들어갔다가 포터필터에 옮길 때도 잘 떨어져요. 근데 이렇게 딱 네모나게 생긴 아들 있죠. 얘들 같은 경우는 바스켓 탁 털면 끝에 끼어 있습니다. 얘도 좀 그런 형태였어요. 안에 보면 야도 구석에 잘 끼거든요. 요런 애들은 dosing컵으로 쓸 때 굉장히 짜증납니다. 그래서 구입하실 때 요런 놈들처럼 안에가 둥그스름하게 파져 있는 곡선을 이루고 있는 요런 dosing컵을 구매하시기를 권장을 드려요. 그리고 54mm, 58mm 나눠져 있기 때문에 본인 바스켓하고 사이즈 맞는 걸로 구입하시면 좋겠죠. 자, 그리고 처음 보여드렸던 이런 큰 dosing컵들, 요거 어디 쓰는지 이제부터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이 큰 dosing컵에 대해서 설명드리기 전에 스프레이에 대해서도 얘기를 한번 해봐야 되는데요. 자, 저는 요 두 개 이렇게 갖고 있거든요. 하나는 요 바리아 그라인더에서 따라오는 거 조그만 스프레이입니다.
하나는 다이소에서 산 1,000원짜리 스프레이예요. 실제로 저는 이걸 더 많이 씁니다. 왜냐하면 얘는 디자인도 예쁘고 뭔가 있어 보이긴 한데 잡았을 때 그립감이 좀 별로입니다. 너무 쫓겨매가지고 이 잡기가 좀 불편해요. 근데 얘는 좀 큼지막하죠. 그래서 잡았을 때 훨씬 더 편합니다. 이 스프레이가 왜 필요하냐 궁금하신 분들 계실 텐데, 그라인더 분쇄하기 시작하면 특히 이런 겨울에는 굉장히 흩날려요. 온데 사방팔방 날아다니고 난리가 납니다. 그래서 분쇄하기 전에 이 원두에다가 물을 한방 팡 뿌리고 시작을 하면 그 흩날리는 현상이 굉장히 줄어들어요. 그래서 기회 되시면은 요런 스프레이 한 개 사가지고 분쇄하기 전에 뿌리고 하면 좋죠. 집에서 홈카페 할 때 제일 스트레스 받는 거는 커피 가루거든요. 그리고 이 스프레이 구매하실 때 미세 분사가 되는 걸로 구매하셔야 돼요. 그냥 일자로 쭉 뻗어나가는 그런 거 사보면은 물 범벅됩니다. 요렇게 미세하게 확 분사되는 요런 거 사셔야 돼요. 한 방 뿌려주고 탁탁탁 흔들어서 전체적으로 원두에 물을 발라줄 거거든요. 자, 이제 분쇄를 해볼게요. 자, 분쇄가 다 됐습니다. 확실히 물을 한 방 뿌려놨고 했더니 날림 현상은 거의 없죠. 자, 여기서 요즘에 홈카페용 그라인더들은 다 이 블로우 호퍼가 달려 있어요. 이 블로우 호퍼가 달려 있는 이유는 그라인더 내부의 잔량을 확실하게 바람을 불어서 빼내려고 달려 있는 거거든요. 자, 이제 제가 바람 불어 넣어 볼게요. 엉망진창 됐겠죠. 옆에 다 날렸습니다. 이리 되면 열 받는 거죠, 이제. 자, 요럴 때 저는 사용하는 게 요런 조그만한 dosing컵이 아니라 요런 큰 거를 씁니다. 요렇게 해서 깊숙하게 넣어놓고 해버리면 빵빵빵빵빵 때려도 이 역류해 가지고 막 온 사방팔방 널리고 하는 게 훨씬 덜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가정용 그라인더, 특히 블로우 호퍼를 사용하는 그라인더 같은 경우에는 좀 큰 dosing컵을 사용합니다. 마찬가지로 에스프레소용 dosing컵을 사용해도 낮은 편이기 때문에 분쇄해 놓고 빵빵 때리면 확확 날라요. 그래서 저는 요 근래에는 요런 블로우 호퍼 달린 그라인더 사용할 때는 이 에스프레소용 dosing컵도 잘 안 씁니다. 자, 그럼 여기에다가 커피를 받았다 라고 가정을 했을 때 바스켓에 잘 넣을 수 있냐 라고 하면은 옆으로 흐르는 경우가 많아요. 이것도. 그러면 이걸 더 잘 넣기 위해서 뭘 쓰냐라고 하면 dosing ring이란 걸 사용합니다. 이렇게 어떻게 보면 약간 깔때기의 느낌이죠. 수북하게 쌓이면 옆으로 막 흘러내릴 확률이 더 높아지죠. 그거를 좀 더 높이를 올려줌으로 해서 좀 더 안정적으로 받을 수 있게끔 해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dosing ring을 받쳐놓고 탁탁탁 이렇게 받거든요. 저는 이 dosing ring도 여러 개 들고 있어요. 자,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이놈, 그리고 이놈, 그리고 이놈. 제일 즐겨서 사용했던 거, 그리고 제일 오랫동안 사용했던 거는 요 놈입니다. 이게 BT dosing ring이거든요. 가격이 저렴하지 않았어요. 네, 저렴하지 않은 만큼 만듦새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 옆에 애 같은 경우에는 뭐 요래 생겼어요. 델타 dosing ring인데 얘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방금 전에 이 BT보다는 좀 가벼운 편이에요. 저는 무거운 게 더 좋았기 때문에 요걸 즐겨 썼습니다. 요런 것도 있어요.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진 겁니다.
한눈에 봐도 약간 옆에 애들보다는 없어 보이는 느낌이 있죠. 저는 dosing ring은 가벼운 건 웬만하면 안 씁니다. dosing ring을 이렇게 올렸어요. 커피를 담았습니다. 들어버리면 그대로 후룩 떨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옆면을 치거나 밑면을 좀 쳐서 조금 다져 넣은 다음에 dosing ring을 빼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가벼운 dosing ring 쓰면 이래 탁 치보면 이래 날아가요. 얘도 마찬가지로 플라스틱이니까 치보면 바로 날아가 봅니다. 근데 이런 무거운 애들은 딱 올리면 묵직합니다. 치도 잘 버텨요. 안정적이죠. 자, 근데 저는 이 dosing ring을 쓰면서 약간 궁금한 게 있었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커피 가루를 포터필터에 잘 담기 위한 깔때기의 역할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보시면 직경이 거의 똑같아요. 이렇게 넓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막상 커피를 담다 보면 이 dosing ring 또한 옆에 막 흘릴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또 커피 가루가 주위에 범벅이 되죠. 굉장히 열받습니다. 왜 이걸 이렇게 만들어 놨지? 왜 벌어지지 않게 만들어 놓은 거야? 라고 생각을 했는데, 상업용 에스프레소 그라인더들은 이 포터필터를 바로 거치해 가지고 버튼을 딱 눌러서 작동을 하게 만들어 놓은 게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얘가 깔때기처럼 벌어지면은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스위치를 누를 수가 없는 거죠. 근데 우리가 홈카페에서 이런 걸 쓴다라고 생각하면 그게 필요가 없는 거죠. 이걸 눌러야 되는 게 아니니까. 그렇다라고 하면은 저는 깔때기 모양으로 생긴 dosing ring을 사야 되겠다 라는 생각까지 들어서 이번에 구입한 게 있어요. 이겁니다. 이거. 야, 직이죠. 올리면 요래 된다. 이렇게 dosing 컵에 받아갖고 왔다 라고 하면 거의 뭐 던지 넣어도 됩니다. 이래도 쏠랑하고 잘 들어가요. 이제 이래 놓고 싹 한번 흔들어서 쏙 빼보면 잘 들어가 있죠. 이런 형태를 제가 예전에 컬러드빈이라는 매장 가서 그 사장님이 쓰는 걸 봤거든요. 그 매장 같은 경우도 dosing 컵으로 커피 받아서 여기 깔때기에다 던져 넣더라고요. 제가 가본 매장 중에 커피 가루가 제일 없이 깔끔한 매장이었습니다. 요걸로 지금 제가 쓰면서 느낀 거는 커피 가루가 떨어질 일이 별로 없어요. 이거 얼마 전에 제가 알리에서 만 몇천 원 주고 샀거든요. 다만 이놈의 단점은 뭐냐면, 아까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요를 올리고 흔들라고 하면은 조금 가벼운 편이거든요. 날아가 버릴 수 있다. 그래서 이 깔때기를 꼭 잡고 요래 흔들어서 평평하게 해줘야 된다. 요런 단점이 있긴 합니다만 깨끗하게 쓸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주위에 커피가루가 싹 없어집니다. 제가 지금 이 범벅을 해놓고 이런 얘기를 하는 건 좀 웃기지만 싹 없어져요. 자, 커피가루가 이렇게 범벅이 됐으니까 제가 한 개 또 꿀템을 보여드리자면 차량용 청소기입니다. 이건 제가 선물 받은 거였거든요. 셀렉 프로 청소기라고 합니다. 검색을 해보니까 79,000원인가 80,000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얘 같은 경우 그냥 뭐 이렇게 C타입으로 충전해서 쓰는 거거든요. 잘 빨아먹습니다.
다만 밤에는 시끄러워서 못 쓰죠. 그렇기 때문에 솔 같은 것도 저는 이렇게 준비를 해놨습니다. 뭐 옆에 이렇게 솔질해 가지고 탁탁탁 털고, 그리고 요런 솔도 한 개 저는 준비를 해 놓거든요. 요거 같은 경우는 나중에 포터필터 한번 쓸어내릴 때 쓰는 건데, 요건 좀 이따가 제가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아무튼 청소용 솔 이런 거 한 개 있으면 굉장히 편하다. 제 경험상 요런 좁은 것보다 좀 넓은 것도 한 개 있으면 훨씬 더 좋아요, 바닥 쓸 때. 자, 그러면 이제 실제입니다. 방금 전에 얘기했던 액세서리들을 이용해 가지고 추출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 원두부터 갈아줄 겁니다. 물 한 방 뿌려주고 dosing컵 조금 큰 거 넣어줄 겁니다. 분쇄되고 있을 때 포터필터 빼가 물기 한번 싹 닦아주고, 자, 다 갈렸죠? 펌핑. 가루 깔때기에다 바로 던집니다. 자, 저는 이 상태에서 77봉을 바로 넣어서 돌려버리거든요. 자, 이제 distributor 넣어서 tamping. 자, 지금 제가 tamping하는 거 보시면 기울여서 tamping을 하죠. 이렇게 기울여서 tamping하는 이유는 들어갈 때 수평이 맞게 들어가나 하고 제 눈으로 보는 겁니다. 이렇게 놔두고 하면 그게 좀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 보려면 이래 봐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그 tamping할 때 쓰는 그 있죠, 동그란 거, 거기에 넣고 tamping하는 경우도 많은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기울여서 tamping하기 때문에 굳이 그걸 쓰진 않습니다. 35g 추출했습니다. 아따, 진합니다. 사실 집에서 이 정도 커피를 먹을 수 있다 라고 하면 뭐 만족스럽죠. 자, 이렇게 추출까지 지금 끝냈죠. 여기서 좀 궁금해 하실 부분이 넉박스는 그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넉박스를 하면 이 포터필터를 탕 하고 치가지고 커피 찌꺼기를 쏠랑 버리는 그런 용도로 쓰는 애죠. 근데 저는 집에서 쓸 때는 넉박스를 안 씁니다. 뭔 소리야 이게 하실 수 있는데, 지금부터 저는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방금 전에 추출한 커피 퍽입니다. 요놈 그냥 적절한 요런 봉다리 한 개 준비해 가지고 저는 그냥 숟가락으로 파내버려요. 이렇게 그냥 파붑니다. 그러고 나면 이렇게 커피 찌꺼기가 덕지덕지 붙어 있거든요. 요때 아까 전에 제가 말한 솔, 요런 동그란 솔 가지고 싹 털어버리면 돼요.
자, 이렇게 하고 나면 찌꺼기는 다 털리거든요. 요때 마지막으로 그냥 행주로 한 번 더. 오늘 난 더 이상 안 뽑을 거야 라고 하면 저는 이 커피 찌꺼기 싹 버리고 물로 바로 씻어 봅니다. 그럼 머신 꺼버려요. 사실 매장에서는 계속 연속적으로 추출하니까 찌꺼기가 계속 나와요. 빠르게 찌꺼기 버리고 또 추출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넉박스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근데 집에서 하면 한두 잔씩 뽑아 먹기인데 넉박스가 필요한가라는 생각을 저는 많이 하거든요. 뭐 있으면 당연히 좋겠죠. 하지만 뭐 공간을 차지하거나 이런 걸 생각했을 때 저는 그냥 안 씁니다. 자, 오늘 이렇게 에스프레소용 액세서리들 제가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오늘 제 영상이 조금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여러 가지 액세서리들을 사서 써본 결과 제가 느낀 거는 남들이 암만 좋다고 해도 저한테 안 맞으면 좀 별로예요. 그리고 남들이 전부 다 별로라고 해도 저한테 딱 맞는 그런 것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내 취향에 맞는 걸로 구입을 해가지고 즐거운 홈카페를 하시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제 영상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쓰는 게 무조건 정답은 아닙니다. 저는 요게 편하고 이런 게 좋았어요 라고 하지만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의 생각은 좀 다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 영상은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빠이빠이.